뷰 여러분 안녕. <laughs> 삼월이면 항상 제 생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이렇게 많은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생일 선물하기 좋은 가격대별 베스트를 오늘 한번 알아볼 텐데요. 보통 생일 선물하면 삼만 원에서 오만 원대를 가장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오만 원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번에 가장 받고 싶었던 아이템이 바로 자동 와인 전동 오프너였는데요. 전동 와인 오프너. <laughs> 와, 이 제품이 정말 갖고 싶었던 게 정말 신개념이었어요. 사실 제가 와인은 좋아하는데 오픈을 잘 못한단 말이죠. 와인 따개로 항상 오픈하다가 병 입구를 깨먹기도 하고 해서 아, 정말 와인 마시기 힘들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얼마 전 성수동 와인 핫플에 가서 이 제품으로 와인을 자연스럽게 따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뭐예요? 어디서 팔아요? <laughs> 여쭤본 적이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제 친한 지인이 언니 생일인데 어떤 거 사줄까요? 하길래 바로 이거! <laughs> 라고 제가 외쳤죠. 어, 가장 좋은 생일 선물은 아무래도 갖고 싶은 게 아닐까, 그 사람이. 어, 생각보다 저는 신박템을 받으면 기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템 오만 원대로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 보통 요즘에 카카오 선물하기가 있기 때문에 보통 찜을 해두잖아요. 그런데 생일인데도 찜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laughs> 물론 이제 친하더라도 취향을 다 알기는 쉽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찜을 한 다섯 개 이상 정도 해두시면, 아, 이번에는 과일이 <laughs> 먹고 싶구나, 아니면 굉장히 실용적인 아이템을 좋아하는구나, 또는 화장품 종류가 좋겠구나 라는 걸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찜하기를 좀 해두시면 선물을 하기도 좋고 선물을 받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가능하면 카카오톡 선물하기는 꼭 찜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오만 원대로 좋은 선물하면 아무래도 바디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자, 이게 이솝의 바디 클렌저거든요. <laughs> 이솝의 바디 클렌저인데요. 대용량으로 되어 있어서 좀 좋더라고요. 이거 향은 잘 모르겠네. 제라늄 리프 바디 클렌저거든요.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음. 이솝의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풀향이 나더라고요. 오래오래 맡아도 질리지가 않고 또 용량이 굉장히 대용량이어서 오백 밀리리터, 기본 오백 밀리리터라서 참 이솝의 제품들이 좋았고, 자, 바디 제품으로 프레쉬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laughs> 처음 뜯어보는데. <laughs> 처음 뜯죠, 그죠? 자, 바로 슈가레몬 바디 로션입니다. 슈가레몬 바디 로션. 어, 막혀있네. 쓸 때 맡아봐야지. <laughs> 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생일 선물 받다 보면 어떤 때는 바디 클렌저만 받고 또 어떨 때는 <laughs> 바디 로션만 받아서 좀 난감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지난 생일 때는 제가 클렌저 위주로 많이 받아서 이번에는 바디 로션을 받았으면 해서 제가 좀 찜을 몇 개 해놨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센스 있게 로션을 많이 주셨고, 어, 클렌저도 같이 좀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자, 이것도 프레쉬의 제품입니다. 자, 와, 이거는 완전 풀 세트인데 네, grapefruit 바디로션, 여행용 클렌저가 또 들어있고요. 여행용 클렌저, 페이스 마스크 여행용까지. 이건 뭔지 모르겠어. 아, 수건이네요. 그쵸? <laughs> 어, 이것도 유용하겠다. 여행 갈 때 유용할 것 같아요. 어, 생일 선물에서는 바디 제품은 사실 무난하게 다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샤워할 때 계속 사용하다 보면 금방 소진이 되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로 바디 로션이 좀 무난하다. 네. <laughs> 그쵸. 산타마리아노벨라 제품인데요. 이것도 바디, 바디 클렌저인가 봐요. 이거는 바디 클렌저. 초점이 잘 안 잡혀가지고 <laughs> 여기 있습니다. 네, 버블 배스네요. 그래서 이것도 바디 클렌저 제품이고, 뭐 산타마리아노벨라는 워낙 유명, 유명한 제품이어서 제가 바디 제품을 많이 담아두다 보니까 이 제품을 이제 한번 써보라고 이렇게 전해주셨거든요. 역시 센스가 있어요. <laughs> 이런 분들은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사만 원대로 이제 추천드릴 제품은 이것도 이제 샤넬 제품인데 바로 립 제품입니다. 이렇게 예쁜 까만 주머니에 들어있고요. 그리고 루즈 코코밤.
구백십팔 번 마이 로즈 제품이고요. 좋아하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뭐 화장품 종류는 기본적으로 이제 색조 제품, 기초보단 색조 제품은 어, 생일 선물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사만 원대로 굉장히 좋죠, 이런 제품들은. 그리고 이제 향수 샘플을 보여, 보내주셨는데 바로 제가 좋아하는 샹스 옥당들입니다. <laughs> 이것도 여행용으로 유용하게 쓸게요. 뭐 사만 원대, 오만 원 가까이의 제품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꽃길만 걸어요가 이게 지금 두 개가 있죠. 이게 과일 박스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과일 박스 보이시나요? <laughs> 과일 박스 여기, 여기 두 개. <laughs> 어, 제가 과일을 굉장히 좋아해서 이제 과일을 찜해놨더니 넌 어떻게 먹는 것만 이렇게 찜을 해있니? <laughs> 어떻게 먹는 것밖에 없니? <laughs> 이런 얘기까지 들었었는데 그쵸, 과일이 좋은 걸 어쩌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큰 상자가, 과일 상자가 사만 원 후반대의 가격으로 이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제 한가득 이제 종류별로 들어있어서 골고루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꽃길만 걸어요가 하나씩 꽂혀 있었어요. <laughs> 요거는 육만 원대가 넘긴 한데 요즘에는 좀 코로나 때문에 건강이 굉장히 좀 중요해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홍삼 같은 제품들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는 한 삼만 원대로 한번 가볼까요? 삼만 원대. 삼만 원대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제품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TWG, 이게 바로 TWG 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커피를 잘 못 마셔서 <laughs> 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잠을 못 자거든요. 티를 마시면 굉장히 좋은데 어, 그 중에서도 티더블유지의 향은 굉장히 좋고 고급스러워요. 그래서 선물용으로 정말 좋다는 거. 그래서 요거는 삼만 원대 후반으로 이제 선물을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카카오톡 찜하기에 <laughs> 담아뒀어요. <laughs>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하나는 바닐라 버번티, 하나는 그랜드 웨딩 티. 자, 이건 노트북 파우치인데 십삼 인치 제가 노트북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앞면이 많이 긁혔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치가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이것도 찜해뒀던 건데 센스 있게 <laughs> 이걸 또 선물로 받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용적인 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이거는 개인적으로 향이 정말 좋다고 해서 이제 추천받아서 선물 받은 건데 르라보 핸드 포마드 바질 시어버터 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건 한번 써보고 <laughs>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핸드크림은 요즘 필수죠. 손세정제, 핸드크림 요건 필수인 것 같아요. 그 외에 이제 삼만 원 이하의 제품의 가성비가 정말 <laughs> 최고인 게 있는데 바로, 바로 피터래빗 제품이에요. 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제 얼굴의 몇 배예요 지금. <laughs> 엄청나죠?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대박 크다. 음, 과일, 쿠키류를 좋아하는데 또 쿠키를 좋아하는지 아, 잘 아시고 요걸 보내주셨어요. 요거는 이만 원 가까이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짠! 와, 이렇게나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딱 선물 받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다. <laughs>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기분도 너무 좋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쿠키류가 이렇게 가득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 이거 뭐게요? <laughs> 이거 뭘까요? 바로 올라프 칫솔 살균기예요, 이게. 음. 집에 진짜 살균기가 딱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센스 있게 선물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칫솔을 하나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굉장히 귀여운 핫 아이템이죠. <laughs> 이런 아이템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한 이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요즘 워낙 건강이 중요하잖아요. 이제 뭐 만 원대 제품으로는 이제 비타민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비타민. <laughs> 그리고 이만 원대 제품 중에 진짜 좋은 바디 제품이 있어요. 바로 바디샵 제품인데 바로 브리티시 로즈 바디 요거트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향도 향인데 바르면 정말 촉촉해서 이만 원대, 인터넷으로 이제 또 구매를 하시면 이만 원 안쪽으로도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이 제품은 꼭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번에는 좀 특징적인 게 제가 향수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샤넬 향수에서 정말 독하지 않은 향을 추천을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향수를 이제 선물로 받았고, 자, 세인트 린느에서 나온 리치크 향수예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향으로 알려져 있고요. 요거는 제가 십만 원대 가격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가격이. 일단 넘버 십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아한 향이에요. 뿌려볼까?
음, 굉장히 플로럴 향이 확 나면서 음, 어, 우아한 향이 나서 요거 잘 쓰여질 것 같아요. 화이트 머스크 향입니다. 넘버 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섹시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음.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지만 <laughs> 어, 그래도 또 이런 향을 좋아할 수가 있으니까. 넘버 나인은 루나 향수고 이제 곡물 발효로 이제 만들어진 향수라고 합니다. 음. 아, 넘버 나인도 너무 좋다. 음. 요것도 굉장히 산뜻한 향이라서 개인적으로 저는 넘버 십사, 넘버 나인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받은 게 제가 샤넬 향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샤넬 향수를 또 선물 받았어요. 바로 이 제품이고요. 파리 리비에라 오드 뚜알레. 음. 요거는 십만 원대로 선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은은하면서 굉장히 세련된 향이 나거든요. 어, 요거 향수를 이번에 이제 선물을 받았고요. 이렇게 <laughs> 선물을 받았고요. 이제 향이 있는 제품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긴 한데 다양한 향수를 갖고 있으면 뭐 때에 따라서 또는 그날의 기분에 따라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향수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생일 선물하기 좋은 베스트 아이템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좋으신가요? 전 무엇보다 선물을 받는 사람이 원하는 걸 줘야 된다라는 주의라서 가능하면 생일이 다가오시면 아니면 수시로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찜을 꼭 해두시길 권해드리고요. 그래야 취향을 좀 알 수가 있어요. <laughs> 아무리 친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 취향과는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비슷한 제품군을 좀 선물할 수 있도록 카카오도, 음, 카톡 찜하기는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퓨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내가 퓨 아니구나. <laughs> 정신이 없어. 네, 지금까지 뷰티아나였습니다. 퓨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laughs> 이 제품 빠뜨렸어. 자, 삼십만 원 가까이 상당을 좀 준비하셨다 하면 요렇게 토리버치 시계인데 팔찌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진짜 안녕!